탈, 환. 무더위에 이어서 태풍까지 오다니 올해 여름은 참 다사다난한 여름이었던 것 같아. 오늘 소개할 니케는 여름 이벤트 그 두 번째 시즌 한정 두 번째 니케인 헬름 아쿠아마린이야. 짧게 줄여서 수헬름이라고 부를게. 수헬름은 기존의 헬름과 마찬가지로 이지스 스쿼드 소속으로서 어드마이어호의 함장을 맡고 있으며 스쿼드의 화력을 담당하는 화력형 니케인 건 바뀌지 않았지만 저격총에서 소총으로 무기가 바뀌었고 순행코드에서 철갑코드로 코드도 바뀌었어. 수헬름이 사용하는 무기는 가상의 불법 소총으로서 모티브가 되었을 만한 여러가지 불법 소총을 찾아보았는데 비슷한 디자인의 총기가 보이지 않더라고. 수헬름의 스킬들을 살펴보면 스킬 1은 With Admire로 일반 공격 30회 명중 시 대상에게 최종 공격력의 일정 비율 데미지를 주고 full burst time 시작 시 횟수별로 버스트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을 줄여주는데 스노우 화이트와 리타의 스킬 1이 반반씩 섞인 스킬로서 소소한 딜도 넣고 버스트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도 낮춰주는 화력형이자 지원형의 느낌이 나는 기존의 헬름과 비슷한 컨셉의 스킬인 것 같더라고. 스킬 2는 이지스 캐논 견제 사격으로 무작위적 일기에게 헬름의 공격력에 일정 비율 데미지를 주고 대상이 전격 코드라면 받는 데미지를 조금 증가시키는데 총 5중첩까지 쌓을 수 있지. 조건이 붙어있는 스킬이 아닌 자동 공격 패시브 같은 느낌의 스킬이라서 던전에서는 잡몹 처리 느낌으로 보스전에서는 받는 데미지 스택을 쌓아서 딜을 넣을 수 있는 용도의 스킬인 것 같아. 마지막으로 버스트 스킬인 이지스 캐논 오버로드는 적 전체에게 데미지를 주고 대상이 전격 코드라면 추가 데미지를 주는데 생각보다 개수가 많이 낮고 추가 데미지도 조건부가 붙기 때문에 성능이 뭔가 아쉬워 보이지만 최초로 나온 20초 2버스트 전체 공격 스킬이라는 걸 감안하면 조합만 적절하게 맞춘다면 생각보다 엄청 괜찮은 스킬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지. 수헬름의 이런 스킬 구성은 버스트 스킬이 돌아올 때마다 광역기를 꾸준히 넣어줄 수 있는 버스트 스킬로 광역기를 가진 3burst 니케들과 조합하면 던전을 돌기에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스킬 1과 스킬 2 덕분에 전격 코드 보스에게도 빠르고 강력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해주는 수니스와 또 다른 면으로 좋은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지.
수헬름의 모델링을 살펴보면 기부받은 마이크로 비키니 위에 정복을 입고 있고 라탄 샌들을 신고 있는 게 보이네. 전체적인 느낌은 비키니 위에 상의를 입고 수영장에 나타나는 부끄러워하는 캐릭터의 모에 요소를 가진 모델링 느낌인데 어찌됐건 헬름의 넓은 마음씨와 함께 입은 저 비키니는 정말이지. 헤음. 큼. 수헬름의 한국 성우분은 사문영 성우님으로 대표적인 더빙 캐릭터로는 위에 두 캐릭터가 될 수 있고, 일본 성우분은 이노우에 마리나 성우님으로 대표적인 캐릭터로는 위에 두 캐릭터가 될 수 있겠네. 다음으로 수헬름의 각 나라별 버스트 스킬 대사와 기본 대사들을 한번 들어볼까?
이런 수영복은 처음이라 조금 부끄럽네. <laughs> 귀관, 일부러 이러는 거지? 자꾸 그렇게 물을 뿌리면 안이 다 비친다고.
こんな水着は初めてだから少し照れるわ。わざとやってるの？そんなに水をかけたら透けて見えちゃう。
This is my first time wearing this kind of swimsuit, so I'm a bit self-conscious. Ah, subordinate, are you doing this on purpose? If you keep splashing me like that, you'll be able to see through my...
이지스 캐논, 전심 전력, 포격 개시!
ヤドカリに家を
イージスキャノン、全身全力、砲撃開始！
Aegis cannon, full steam ahead! Open fire!
여기까지 수헬름의 각 나라별 대사들을 들어봤는데 지휘관들은 어느 나라의 음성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수헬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 스킬 성능만 봤을 땐 최초의 이버스트 전체 공격에 4초마다 지속 데미지를 넣어주는 잡몹 처리가 우선시되는 던전을 돌기에 같은 이버스트 1tier 니케인 루피보다 좀 더 좋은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과거 수월이와 수네온처럼 수니스와 함께 조합해서 쓰기엔 어렵지만 강력한 철갑 코드 니케들과 함께 조합하면 전격 코드 보스들에게 무시 못할 강한 딜을 넣게 해주는 화력형이자 지원형 같은 다재다능한 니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단점이라면 한정 니케여서 고초월이 어려우며 스킬 레벨과 장비 tier에 따라 성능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 있을 수 있겠네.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야. 시청해줘서 고맙고 난 다음 니케 소개 영상으로 돌아올게. 그럼 지휘관들 지상 탈환을 위해서 계속해서 힘내주길 바래. 그럼 이만 탈, 환!
혹시 앵커랑 마스터 봤어? 바다에 다녀온 이후로 기강이 풀린 것 같아.